안녕하세요. 더빙스쿨의 준 선생님이에요. 반갑습니다.
大家好，我是配音学校的尊老师，见到你们很高兴。
오늘은 한글을 배우기 전에 꼭 필요한 종이접기와 선긋기를 해볼 거예요.
今天学习韩语之前，首先进行一下很重要的活动，就是折纸和画线。
에? 한글을 배우는데 종이접기, 선긋기가 왜 필요하냐고요? 모르시는 말씀.
咦，为什么折纸和画线来学习韩语？哪位可以说明呢？
종이접기와 선긋기는 손에 힘을 길러주고 정확도를 높여줘서 더 예쁜 글씨를 쓸 수 있게 도와줘요.
折纸和画线能够增强手部的力量，也可以提高正确度，又能帮助你们写出更漂亮的文字。
여러분도 멋진 한글 쓰기 전문가가 될 수 있답니다.
大家也可以成为有名的书写韩国文字的专家。
자, 그럼 선생님과 함께 시작해 볼까요?
那么，跟着老师一起开始做一下吧。
준비물은 색종이와 연필이면 충분해요.
要准备的是彩纸和铅笔。
혹시 색종이가 없는 친구들은 그냥 네모난 종이라면 다 괜찮으니 걱정하지 마세요.
如果没有彩纸，也不要太担心，可以用方纸。
샤프나 볼펜도 상관없지만 공부를 위해서는 선생님이 쓰는 이런 연필이 더 좋답니다.
使用自动铅笔或油笔也没有太大关系。但是为了学习，老师现在使用的铅笔是最好的。
아, 선생님 말이 너무 빠르거나 선생님이 말한 걸 아직 못 따라온 친구는 잠깐 멈춤 버튼을 눌렀다가 다시 재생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如果我说的话太快，或者还没有跟上老师所说的内容，那么稍微按一下停止键，然后重新再按一下再生键。
한번 해볼까요? 띡!
现在就试一下，第一，
띡!
이제 알겠죠?
第一，现在可以明白吧？
그럼 진짜 시작해 볼게요.
那么现在正式开始吧。
오늘은 제일 쉬운 1단계만 해보도록 할게요.
今天做一下最简单的第一阶段。
먼저 색종이를 반으로 접어주세요.
首先把彩纸折成一半，
Вот так.
또 반으로 접어주세요.
再折成一半。
Таким образом.
그 다음 연필을 꺼내서 여러분이 접은 곳에 선을 그어주세요.
之后，大家拿起铅笔，画在你们折叠的线上。
이렇게.
就这样，
여러분도 해보았나요?
大家也这样画了吗？
오, 정말 잘했어요.
哇，非常棒！
다음에는 뒤집어서 똑같이 해볼까요?
接着翻过来也同样画上线。
우와, 이번에는 더 잘했어요. 박수!
哇哦，这次画的更好，鼓掌！
이렇게 1단계를 마쳤어요.
就这样结束了第一阶段。
더 연습하기 위해서 한 장을 더 해볼까요?
为了练习，再拿一张试一下吧。
종이나 선이 삐뚤어지지 않고 멋지게 접을 수 있을 때까지 여러 번 반복한다면 훨씬 실력이 늘 수 있을 거예요.
直到纸和线不歪曲，好好折上为止，反复多次，那么将会增强能力。
여러분 실력이 늘었다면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어려운 2단계도 가르쳐 주도록 하겠습니다.
如果折纸能力达到一定程度，那么下节课学习稍微难的第二阶段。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준 선생님이었습니다.
今天就到这儿，以上是尊老师，
안녕!
再见。